차 있어요, 차.
선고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발 조심하세요.
안 돼요, 기자님.
결과 한 말씀만 해주시죠.
뭐 하는 거야?
기자님 다쳐요, 다쳐요.
이렇게 막으면 다쳐 오히려.
다치세요.
결과 한마디만 해주시죠.
자, 지나가겠습니다. 갈게요, 기자님.
뒤에 발 조심하세요.
기자님 앞에 기자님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뒤쪽으로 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지나갈게요. 지나갑니다.
죄송합니다.
기자님 조심하세요. 이동할게요. 자, 이동할게요.
죄송합니다. 뒤에 발 조심하세요. 뒤에
예, 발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기자님.
뒤에 발 조심하세요.
다쳐요.
뒤에 발 조심하세요.
예, 기자님 천천히, 천천히 이동하세요. 예, 기자님.
따라갈 테니까 밀지 마시라고.
다쳐요, 기자님.
정문으로.
뒤에 조심하세요. 계단
기자님 뒤에 조심, 조심. 예, 천천히, 천천히.
네, 뒤에 조금씩만 이동해.
예, 조금씩만. 천천히 가주세요, 천천히. 기자님 다치세요. 뒤에, 뒤에 턱이요, 턱. 기자님 턱, 턱. 예, 조심하세요. 뒤에, 뒤에. 기자님.
뒤에 조심하세요.
이쪽으로 나가세요.
왜 이러는 거야?
예.
앞에.
앞에, 앞에. 기자님 뒤에 조심하세요. 턱, 턱. 예.
뒤에 턱 조심하세요.
턱이요, 턱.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기자님 죄송해요. 지나갈게요.
조심하십시오.
예.
뒤에 발 조심하세요.
기자님 차 있어요, 차.
지나가겠습니다. 선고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발 조심하세요.
지나가겠습니다.
발 조심하세요. 뒤에 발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동할게요.
발 조심하십시오. 네.
선고 결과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고 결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감사합니다.
이제 그만 좀.
이제 그만하시죠.
죄송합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이제 그만 촬영 좀 해주세요.
네네.
네, 죄송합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기자님 조금만 안 하세요.
갔어요.
차 나와요.
감사합니다. 실례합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카메라 붙지 마세요.